대한민국 축구선수 김명준, 가디언의 육십 명의 유망주 선수 명단에 선정. 대한민국 축구계에 기쁜 소식이 도착했습니다. 유망주 축구선수 김명준, 십칠 세, 이 영국 언론사 가디언의 육십 명의 유망주 선수 명단에 선정되었습니다. 이것은 특별한 영예로 김명준은 리강잉, 이십이 세, 파리 생제르맹에 이어 이영영을 받는 두 번째 대한민국 선수가 되었습니다. 매년 가디언은 전 세계에서 가장 유망한 육십 명의 청소년 축구 선수를 선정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버전은 현지 시각으로 십일 일에 발표되었으며 대한민국 축구선수 김명준 역시 이 명단에 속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김명준은 유십칠 국가대표팀의 주장 역할로 미래를 이끌고 지난 유월 태국에서 개최된 유십칠 아시안컵에서 한국 대표팀을 네 골로 이끌어 이 위를 차지하는 공격수로 크게 주목받았습니다. 가디언은 김명준의 모습은 유십칠 아시안컵에서 여러 측면에서 성숙함을 나타냈습니다. 그는 민첩하면서 패스와 슈팅 능력이 뛰어나며 동료들에게 큰 존경을 받는 팀 주장입니다. 라고 소개하였습니다. 김명준은 육십 명의 유망주 선수 명단에 선정된 이후 대한민국 축구의 미래가 밝아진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김명준은 더 나아가 외국 리그에서 경기를 치르는 것을 꿈꾸며 그의 향후 활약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명준은 인도네시아에서 개최될 이천이십삼 피파 유십칠 월드컵에 참가할 예정으로 이 행사에서는 유럽 강호들의 스파이가 숨겨진 보석을 찾아내기 위해 경기장을 찾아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명준은 유럽의 선수들은 체력이 뛰어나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체력면에서 밀릴 일이 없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기술적 능력을 통해 경쟁 상대를 이기고 싶습니다. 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김명준의 뛰어난 업적은 대한민국 축구의 미래에 밝은 빛을 비추며 축구팬들은 그의 앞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